할렐루야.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이 장 함께 찬양합니다. 이백십이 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백십이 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시편 오십 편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 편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시편 오십 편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십육 절 말씀 먼저 읽습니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내가 도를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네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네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내가 이 일을 행하여도 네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형식적인 제사를 드리고서 겉으로는 경건한 척 하지만 실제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미워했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그러한 삶을 구체적으로 지적하고 계십니다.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 뒤로 던지고는 도둑들과 친구가 되고 간음하는 사람들과 한통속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자기 재산을 부풀리는 일이라면 그 무슨 일이라도 버렸고 자기 욕망을 채우는 일이라면 무슨 짓이든 서슴지 않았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앞선 십오 절까지를 보면은 정성껏 드리지도 않았을 뿐더러 그 예배의 영성과 거룩이 삶 가운데서 전혀 드러나지 않았다라는 말입니다. 이러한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십육 절에 악인이다라고 칭하십니다.
앞선 오 절에서는 나의 성도들이라고 칭한 이들이 이젠 하나님 앞에서 악인이 되었습니다. 악인이 하나님에게 반목하고 하나님을 없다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고 하고 하나님의 율례를, 말씀을 내가 전한다, 하나님의 언약을 입에 두었다라는 사람들이 악인이라고 칭함을 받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전한다 하면서도 그 말씀을 자기의 뒤로 던지는 자들, 말씀을 귀히 여기지 않고 그 말씀이 입에만 머물 줄 알지 삶에서 드러나지 않고 적용되지 않는 사람들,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악인입니다. 십팔에서 이십 절을 보면은 십 계명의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계명과 관련된 그 죄를 짓는 자들을 향합니다. 간음하는 자, 도둑질하는 자, 거짓 증거하는 자들. 도둑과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이 친구라 합니다. 그리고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혀로는 거짓을 꾸밉니다. 여기서 이 꾸민다라는 말은 그 뜻이 이 짜깁기 한다라는 말인데 거짓으로 거미줄을 친다, 그물망을 만든다라는 말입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사람들을 넘어지게 하고 사람들을 사로잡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죠. 내 형제를 공박하며 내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한다. 그 말이 그것을 보여줍니다. 거짓 증거로 사람을 죽이는 것입니다. 그것이 형제라도 상관이 없다 합니다. 이들이 이렇게 서슴없이 죄를 저지를 수 있는 까닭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가볍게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우습게 하는 것입니다. 당장 심판이 일어나지 않는다 하고 하나님을 내 수준으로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들의 죄를 절대 가벼이 여기지 않으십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기록합니다. 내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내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나님이 침묵하신다고 하나님이 없다 생각하는 어리석음, 이 하나님의 침묵을 나의 의로 삼고 내 생각이 옳다, 내가 하나님만큼 잘한다 하는 그 오만함, 하나님께서 치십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아주시고 은혜를 베풀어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이 회개하는 영혼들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때가 차면 그 죄를 책망하시고 그 죄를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할 줄 안다면 우리가 예배 안에 드러내는 그 영성이 우리의 삶에서도 드러나야만 합니다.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이 놀라운 사랑을 받았다면 그 사랑에 근거하여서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여야 하고 그 사랑이 사랑으로 전해져야 합니다. 나는 사랑이라고 말하는데 그 대상이 사랑으로 느껴지지 못한다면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합니다. 내가 정말 사랑해서 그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하는 말과 행동인가?
그러한 면에서 비추어 볼 때 사랑은 이 내용 자체뿐만이 아니라 그 사랑을 전달하는 과정과 방법적인 면까지 고려가 되어야만 진정한 사랑으로 완성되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에 있어서도 역시 적용이 됩니다. 이십삼 절에 이렇게 드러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십사 절 말씀에 기록됐던 명령이 다시 한번 반복이 됩니다. 진실된 감사의 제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한다. 거기서 더 나아가서 그들의 고백뿐이 아니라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는 삶이어야 한다. 우리의 삶이 완벽할 수, 완벽한 삶이 될 수 없는 것은 어찌 보면 매우 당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십사 절 말씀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라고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우리들이 어찌 되었든 그것에 실패할 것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제사, 예배라는 의식을 통하여서 우리들이 하나님께 이 상하고 통회하는 그 마음으로, 심령으로 나아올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려는 진실된 마음이고, 그런 마음의 결과로서 우리가 뭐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그것은 하나님께로 우리를 더욱 가까이 이끌어 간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 하나님 사랑의 성공은 감사와 기쁨의 예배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게 할 것이며, 또 실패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더 겸손함과 낮아짐과 은혜를 경험하는 예배를 드리게 할 수 있습니다. 결국에 높든지 낮든지 성공하든지 실패하든지 우리의 이 모든 삶과 예배 가운데서 잊지 말아야 할 중심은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우리는 붙들고 나아가야 합니다. 이 말씀 묵상하실 때 하나님 앞에 악인이 되지 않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나의 욕망, 나의 의에 따라 살다가 하나님께 예배드림으로 은혜 받으면 됐다 하는 삶, 그런 삶 악인의 삶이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그 삶은 하나님께 진정한 감사로 드리는 그 예배의 영성과 정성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우리의 입과 우리의 손과 발에 고스란히 드러나는 삶입니다. 그러한 삶이 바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삶입니다.
이것을 마음에 새기고 이 아침 주님 앞에 기도하실 때 지난 나의 잘못들, 과오들, 그 모든 죄를 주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성껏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 그리고 그 삶을 예배로 드리는 삶, 그렇게 살아가시고 결단하시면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예배드린다고 형식적인 예배만 드리고 그것으로 끝내고 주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 주님 앞에서 우리를 비추어 봅니다. 주님, 우리 삶 가운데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그 거룩함의 영성이 드러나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면 통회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를 향하여 오래 참아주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님의 은혜에 기대어서 우리의 소망 되시고 환난 중에 도움되어 주시는 주님만 붙잡으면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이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며 우리의 매일의 삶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의 삶이 되고 또 삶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느 순간에나 하나님을 부르며 진정한 예배자의 삶을 살아내므로 그 생명의 빛을 바라는 오늘을 살아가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